아직 아무도 안 왔나?
들어가시죠.
슬리퍼도 있어.
귀여워.
어이 친구. 어우, 상 축하해.
아유, 뭐 그냥 흔하게 있는 일이야. 아유, 뭐 다음 달에 또 하나 받으러 가야 돼.
인기 스타 상이던데?
생애 처음 인기상.
와, 친구 진짜.
아유, 어찌나 소리들을 지르는지.
아이고. 뭐라고 했어, 이거?
뭐 다른 분들도 많은데 제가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역시 센스 멘트.
그래. 제시 배 안 나왔었어? 아까 밥 두 그릇 먹고 갔는데.
아니야. 그걸 다 위로 올렸나 봐. 여기는 복부만 있더라고.
언니 버스 몰 때 입으라고 샀어. 언니 버스 몰 때 입으라고 샀어. 딱이지? 이거 딱이야. 이거 수건이가 입으면 진짜 웃길 것 같아, 언니. 이거 수건이가 입으면 진짜 웃길 것 같아, 언니.
3,500원. 어머, 금색, 어머, 깔맞춤. 어머, 어떡해, 소름.
팔토시를 해야 되겠어.
아, 팔토시하고 장갑.
딱이야. 딱이야, 저거.
진짜 어울려.
잘 어울리는데?
근데 앞이 너무 안 보이지 않아? 운전해야 되는데? 너무 깜깜하고 사왔어.
원래 운전면허라는 게 필기시험이라는 게 있잖아요. 필기시험 대신에 안전 운전을 위한
네.
테스트.
교통상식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오, 이거 가능하죠. 다 맞출 자신 있죠.
퀴즈 출제를 위해서 저희가 특별한 분 한 분을 모셨어요.
네. 누구지?
오늘도 열심히 멘토 구하러 다니셨잖아요.
네.
박보검이요?
박보검 왔어? 우리 이제 정신적 멘토로 모실 거니까 자주 뵐 거예요. 뵐 거예요. 우리 누구예요?
우리의 프로그램을 위해서 박보검이네.
뭐 박보검이 언니?
생방 끝나고 온 거네.
왔어? 생방 끝나고?
박보검, 박보검.
아까 저 신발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옷 갈아입었겠죠.
남자, 남자.
안전에 있어서는 굉장히 나름의 철학이 있으시더라고요. 모범 운전자 한 분을 특별히 모셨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박보검 왔어?
박보검이네.
박보검 왔어?
박보검이네.
뭐죠, 그 리액션은?
야, 너 양말 좀 신고 다녀.
아, 슬리퍼가 있어. 아, 있구나. 아.
양말을 신다 슬리퍼.
발냄새나.
어쨌든
아, 그리고 실례가 안 된다면 원래 모자를 써야 되는데, 모자가 전혀 맞지가 않아요.
네. 너무 떠 있는 거 아니야?
모자가 너무 떠 있어가지고, 안전운전을 항상 생각하고 있는 조기사로 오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뭐, 면허증은 뭡니까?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이종 보통.
이종 보통.
네, 오토매틱.
아, 이종 보통 오토매틱이 왜 여기 와서 앉아가지고 오토야?
잠시만.
오토.
기어 안 넣어?
기어는 뭐 그냥 D 아니면 P예요. 그냥 뭐. 아무나.
아니, 이거 클러치 밟는 거 없어?
네. 클러치는 이렇게 들고 다니는 클러치밖에 몰라요, 제가.
누르는 거 말고?
몰라.
똑같잖아, 그럼.
근데 무사고세요?
좀 있는 것 같은데.
사고가 군입대 전에 아주 경미한 접촉사고가 있었고요. 네. 그 이후에는 굉장히 무사고입니다. 이 프로그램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오랜만에 여성 예능인들이 이제 하는 프로그램이고, 여기 뭐 갓숙 계시고, 네, 갓숙, 갓김치, 갓김치, 네.
아유, 예, 아니.
조세호 씨가 봤을 때 갓김치가 뭐니, 세호야?
갓김치 맛있잖아요.
사람한테 갓김치가 뭐야?
여기 갓숙, 갓김치.
저 유명하지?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운전에 대해서 그 상식들이 있는지 퀴즈를 통해서 제가 한번 문제를 드려보고 싶어요. 그리고 뭐 여기서 가장 그 퀴즈를 많이 맞히신 분에겐 정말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움이 되는 아주 뭐 고가의 상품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 진짜로?
아, 정말로요.
낚는 거 아니지?
바로 자, 문제 갑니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중요하신 문제입니다. 정답 아시는 분은 자신의 이름을 외친 후 문제를 맞춰주세요.
네.
네. 첫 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제 손동작을 보고 어떠한 상황인지 맞춰주세요.
네. 네. 수동, 이건 수동이야. 면허증은 자동이지만 이것만은 수동이야.
네. 문제입니다.
홍!
아, 진짜 문제.
좌측 깜빡이 고장났다. 그래서 내가 손으로 좌측 깜빡이를 켜는 거야.
오.
어떻게 그렇게 깊이 생각하죠?
자, T.
멘붕이야.
멘붕. 아, 운전하다가 멘붕 났다. 나 멘붕.
아!
운전하다 멘붕.
홍!
홍.
앞에 사고가 났다. 조심해라.
앞에 사고가 났다. 정답은 Hong Jinkyung 씨입니다. 아, 앞에 사고가 났을 때 하는 수신호가 이렇게.
아, 오케이.
그냥 비상 끊기면 안 돼, 비상.
이거 못 알아들어서 사고 날 것 같아.
자, 문제 나갑니다.
네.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차에서 달콤한 냄새가 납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제! 꽃냄새! 꽃냄새!
꽃냄새. 아!
밖에서 뿌린 꽃!
꽃냄새.
엔진 과열?
워셔액 과다.
굉장히 근접하게 다가왔어요.
아, 그래요?
T.
그 냉 something 각.
냉각.
냉각수. 냉각수 문제가 생겨서?
채소?
정답은 티파니입니다.
우와!
Wait, wait.
냉각수가 새고 있다.
Yes. 뭐가 세다고요?
Yes.
냉각수 세면 어떻게 해야 돼?
냉각수 새면 막아야죠, 뭐.
뭘로? 뭘로 틀어막든가 막아야죠, 뭐.
전문가 아니에요.
알아가시는 중인 것 같은데.
저도 오늘 많은 것을 배워가네요. 자, 상황극을 통해서 저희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황은 그렇습니다.
네.
서로가 끼어들기를 하려고 해서 경미하게 부딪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적절할지 여러분들 연기를 보고 정답을 가리도록 할게요. 네. 자, 내렸다. 아, 어떻게 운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기 조금.
탈락.
아니야, 있어요, 있어요. 아니, 어디서 다들 못된 것만 배우세요.
자.
자, 일단 차 움직이지 마시고요. 사진부터 찍겠습니다.
아니, 운전을 뭐 그렇게 해요, 근데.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쪽은 왜 그렇게 하시는데요?
뭐 한다고요, 지금?
사진부터 찍겠다고요. 보험회사 부릅시다.
약하게 부딪혔는데 이걸 왜 잡아요?
지금 아파서요. 아프면, 제가 아프면 그쪽이 잘못한 거예요.
거의 똥 밟은 상황인 거예요. 알겠어요. 거의 똥 밟은 상황인 거예요. 알겠어요. 가봅니다. 쾅! 가! 아! 아우!
여기서 이렇게 여기.
아, 뭐야, 이거 진짜!
아, 무서워.
어?
무서워.
뭐요?
뒤 여기 언니 허리
뭐하는?
허리 잡았어. 여기 허리 잡았어.
아, 뭐 전화를 해요, 왜?
어딜 잡아? 어딜 잡아? 여보세요?
와, 진짜 이래 상황이.
여보. 나 지금 사고 났어. 어.
어머, 진짜 너무 똑같아.
아니, 이상한 아저씨가, 아, 내 차를 긁었지.
이런 상황.
어.
내가 뭘 긁어요, 이 아줌마야.
아니, 잠시만요. 아, 그렇지.
Oh my god.
아, 경찰을 불러?
완전 진상 아줌마다, 진짜.
아주 바쁘니까 빨리 결정합시다.
아니, 저 그러면은 저기 소장님을 좀 바꿔줘. 응, 응.
진상이야.
네, 그렇지.
소장님을 왜 바꿔?
아, 청장님한테?
소장님은 누구야?
아.
내가 누구 경찰.
그럼 내가 청장님한테 전화를 드릴게요.
최악이래요. 지금 최악입니다. 뭐야. 아, 어떻게 된 거예요?
괜찮으세요? <laughs> 아니, 어디?
아, 뭐 하는 거예요, 여자가? 왜 잡아요, 남의 몸을?
괜찮으세요? 몸 괜찮으세요?
아, 저 괜찮은데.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아, 일단 그러면 뭐지, 블랙박스를 확인하고 보험회사를 일단 부르고요. 일단 사진 찍을게요.
네.
저 사진 찍고 제 연락처 드리고 많이 아프시면 병원 가시겠어요?
아, 그래요?
깔끔하다.
네.
알았어요.
이게 맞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어요. 앉으세요. 마술사예요. 약간 이 마술 있잖아요. 이게 약간 이 마술 있잖아요. 이게 아래로 끌어들이는 약간 그 맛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죄송한데 웃음이 나와요? 오늘 운전을 그렇게 하세요?
너무 당황스러우셨죠?
예?
저도 죄송하지만.
선수예요?
저도 죄송하지만 그쪽도 같이 잘못한 것 같은데.
네. 아니, 알겠는데 약간 왜 사람을 위에서 아래로 깔보냐고요.
예.
안녕하지 못한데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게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경찰도 좀 같이 부를게요.
아, 절대 흥분 안 하네.
경찰을 왜 불러요?
흥분 안 해.
예, 이렇게. 끝까지 참는 걸로. 예, 이렇게. 끝까지 참는 걸로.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제시.
이제 제시 할 거야.
여기까지만 볼게요.
네.
<laughs>
아, 해봐, 해봐.
아니야, 제시 할 거야. 제시 나왔다. 제시 스타일로 해봐.
네. 자,
레디? 액션!
꽁! 어! 아, 그냥 가야겠다.
야! 야!
그냥 가야지. 자, 다시, 어우! 갈게요.
꽝! 문을 창문 열어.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너 가만히 있어. 경찰을 불러요.
아, 저기요, 대화를 합시다. 잠깐만, 내려.
시끄러워. 네! 빨리 여기 좀 와주세요. 여기 용산구. <laughs> 내리지 않아요.
내리지 않는다.
계속 씹어요.
라는 게.
저기요.
경찰을 그냥 부르고 보험사를 부르고 꺼져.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꺼지라고? 정답은 어떤 행동들을 해야 되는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아, 예.
맞대응하지 않기, 블랙박스 등 증거 확보하기 등 양보하며 침착하게 대응하는 상황극을 한 멤버를 정답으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오? 침착한.
티파니 양. 이번 문제는 김숙 씨에게 먼저 기회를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정답을 말씀할 수 있는
예.
오케이.
기회를 김숙 씨 문제 드릴게요.
그래. 어.
맞추겠어.
재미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로에서 말을 타고 가다가
응? 누가 요즘 말을 타? 누가 말을 타?
있어요. 뭐 다 프로그램이지만 뭐 세상에 무슨 일이 뭐 이런 데 보면 말 타고, 예.
아, 그거 봤어.
그러면 문제 다른 걸로 드릴게요.
아니, 말해봐, 말해봐.
도로에서 당나귀를 타고 가다가 뭐 낙타 먹으러 보내.
아, 뭐.
원하시는 거.
차라리 낙타로 해.
낙타?
낙타로 가자, 낙타로 가.
오케이. 자, 도로에서 낙타를 타고 가다가, 네,
낙타 타고 간다.
이거 왜 이렇게
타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타고 간다.
타고 가서, 가고 있어.
타고 간다. 신호를 위반한다.
신호 위반.
신호 위반했어요.
내가 낙타가, 내가 위반한 게 아니잖아.
네, 낙타가. 네, 아무튼 자, 들어보세요.
낙타가 간 거잖아.
벌칙금을 내야 된다. 정답은 O 아니면 X?
신호를 위반했다고?
예.
얘들은 거의 신호 위반하지 않냐? <laughs> 얘들이 뭐 제동인데 뭐 어떻게 해야 돼?
자, O, X.
어!
자, 정답은 O입니다.
오! 오! 신호를 왜 키겠어? 누구든지 마차나 뭐 말이나 소나 이런 것들도 좀 지키라고 있는 거겠지, 아무래도.
오.
평평하지 않다.
정답입니다.
갓길에 세우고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X.
아,
너무 쉬운 문제를.
정답은 O, O입니다.
어.
오.
티파니 Min Hyorin 씨. 자, 그러면 이제,
야오.
그래, 둘 중에 1등 나오면 같이 버스 운전 따자. 아, 이렇게 상식이 많은데 그냥 앉혀놓을 수는 없지.
그쵸?
자, 갑니다.
어.
자, 음주운전, 졸음운전, 무면허운전, 이 중에서 처벌이 가장 무거운 순서대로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T!
T.
무면허 운전, Drinking and driving, 음주운전, 그리고 졸음운전.
음주운전, 졸음운전.
음주운전, 무면허, 졸음운전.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 졸음운전.
면허 없지 않은.
아, 두 분 중에 정답이
정답 있어요?
아, 언니가 맞.
있어요.
아, 나는 파니가 맞을 것 같아.
우와.
뒤에 가서 이 모자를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할 수가 없어서.
응?
나 아닐 것 같아.
어.
아니야, 언니 아니야. 왜냐면 나는 그냥 면허가 없으면 면허 없는 것 자체가 말이.
맞아, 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잘 맞나요? 해본 거예요. 잘 맞나요? 자, 갑니다. 최종 우승자는
좋아할게. 좋아할게.
민효린 씨!
어머, 내가 이렇게 상식이 많을 줄 나도 여기서 알았어요.
자, 언니들의 슬램덩크 운전 기본 상식. 오늘의 우승자는 민효린 씨입니다.